안녕하세요, 여러분. 이번에는 이천이십오 년 시월 기준 기아 자동차 납기 현황을 정리해드리겠습니다. 출고 대기 중인 분들, 차량 구입하실 분들 모두 주목해주세요. 전기차 라인업. 레이 이브이 전사양 오 개월, 니로 이브이, 이브이쓰리, 이브이포, 이브이파이브, 이브이식스, 이브이나인 약 일 개월, 봉고 이브이 약 일 개월, 피브이파이브 약 이 개월. 승용차 라인업. 모닝 가솔린 약 오 개월, 레이 가솔린 약 칠 개월, 케이파이브, 케이에이트, 케이나인 전 사양 약 일 개월. 알브이 and 픽업 라인업. 니로 하이브리드 약 일 개월, 셀토스 전사양 약 칠 주, 스포티지 가솔린 엘피지 약 사 개월, 하이브리드 약 이 개월, 쏘렌토 가솔린 디젤 약 오 주, 하이브리드 약 오 개월, 카니발 가솔린 약 오 주, 하이브리드 약 오 개월, 하이리무진 사 인승 약 삼 개월, 하이리무진 칠 인승 구 인승 약 이 개월, 타스만 약 일 점 오 개월. 상용 라인업. 봉고 일 톤 카고 약 일 개월, 봉고 일 톤 특장 약 오 주, 봉고 일 점 이 톤 약 오 주. 정리해보면 가장 빨리 받을 수 있는 모델은 대부분의 전기차 라인업입니다. 가장 오래 기다려야 하는 모델은 레이 가솔린 칠 개월, 그리고 레이 이브이 오 개월, 카니발 하이브리드 오 개월입니다. 차량 계약하실 분들은 납기 일정 잘 확인하시고 선택하시길 바랍니다. 궁금한 모델은 댓글로 남겨주세요.